다시 누게 이게 내가 다 묵어야 되니까. 정말 멋지다.
꾼뜨기 모두대요.
동강근제 무슨 뭐 묻어볼까?
꾼뜨기니다.
전등이는 파란색 무난하는 당기다 그럼 파란색 묻어볼게. 누가 내가 맛있다고 말했지? 방울달래 번뜩이는 눈처럼 타로로 웃다지고 쫀득쫀득하게 끝까지 나눠 마다 한두 도나 늦게 주니거든.
우기 음. 우기는 두 가지 정말 멋지진 않아?
황금잔 못 따볼게. 이건 딴 거 맛이야. 정말 새콤하고 멋지다. 노란색. 입에 들어간 순간 얘는 녹아버려.
얘밖에
나는 있진 않거든? 레몬 맛인가 파인애플 맛인가 그런 준한색. 고추장 맛인가 봐. 너무 맛있다.
자 그럼 마지막으로.
이건 무슨 맛일까? 댓글로 남겨주세요. 음, 이 맛이구나.